네, 두 분의 케미도 기대가 되는데요. 왼쪽부터 역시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너무 사이가 좋은 모습이죠? 네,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살짝 오른쪽 바라봐 주실까요? 서로 또 <laughs> 포즈를 멋지게 취해주시네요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이세영, 주현영님 잠시 뒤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이제 유선호님을 무대 위로 네, 만나보겠습니다. 네, 두 분은 이복 형제로 출연을 하는데요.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? 또 어떤 긴장감을 연출을 할지 두 분이 드라마에서 기대가 됩니다. 자, 하트도 보여주시고요. 중앙 바라봐 주실까요? 어, 너무 잘 어울리는 모습인데요. 네, 어, 이렇게 또 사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세상에. <laughs> 살짝 오른쪽도 바라봐 주실까요? 네, 두 분의 케미 기대를 하도록 하고요. 자, 두 분 잠시 무대에 계셔주시면 이세영, 주현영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네 분의 배우분들을 다 함께 자리에서 만나보겠습니다. 어, 자리를 배인혁님, 그리고 이세영님, 주현영님, 유선호님 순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인혁 씨 옆에 세영 씨가 서주시고요. 그리고 네, 요렇게 어, 정말 너무 아름다운 모습인데요. 우리 네 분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? 네, 이분이 또 이 네 분이 어떤 에너지를 보여줄지 드라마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네, 이번에 중앙 바라봐 주실게요. 네, 살짝 오른쪽도 봐주실까요? 네, 네 분이 또 멋진 블랙 의상으로 쫙 맞춰주셨습니다. 멋지네요. 자, 그러면 배우분들이 그대로 계시고 박상훈 감독님 모셔서 전체 사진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. 오! <laughs> 와, 배우분들이 이렇게 또 환호성을 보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우리 열녀박씨 계약결혼전의 주역분들이시죠. 자, 왼쪽부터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감독님까지. 네, 화이팅 포즈 한번 갈까요? 정석대로. 네. 그리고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네, 뭐 하트도 좋고요. 다양한 포즈 맞춰서 보여주실까요? <laughs> 네, 이번에 살짝 오른쪽 봐주시겠습니다. 네, 아우, 박수를 보내주시네요.
네, 네 분의 배우분들과 감독님까지 이렇게 만나봤는데요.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. 배우분들, 감독님들 여기 앞에 좌석에 앉아주시면 이어서 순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열녀박씨 계약결혼전의 하이라이트를 감상할 순서인데요. 그 이후에 우리 감독님, 배우분들 다시 모셔서 기자분들과 함께 공동 인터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